안녕하세요. 현장에서 발로 뛰는 부동산 인플루언서 정선 삼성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정선군 북평면 남평리에 자리하는 토지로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구단위계획구역 토지로 지목은 대면적은 칠백사십육 점 일 제곱미터 이백이십육 평으로 북평면 남평리 문화마을에 자리하는 토지가 되겠네요. 천천히 드론으로 서클 촬영하고 있어요. 본 토지는 오래전에 정선군에서 택지 개발에 분양하였던 토지로 기반시설이 잘 된 토지로 전원주택이 많이 들어서고 있는 토지입니다. 조양강 앞으로 이 차선 도로 가로수에는 벚나무를 식재하여 봄에는 벚꽃 향연이 펼쳐지고 조양강이 한눈에 펼쳐지는 확 트인 전망을 자랑하고 정선읍 내에서 승용차로 약 십 분 거리에 자리하는 토지로 문화마을 한 블록 뒤로 자리하는 토지로 토지의 모양은 직사각형으로 토지 내에 조경수, 소나무가 몇 그루 자리하는 모습으로 정말 저렴하게 나온 토지가 되겠네요. 드론으로 조양강과 남평 들녘도 살펴보고 있는 모습으로 전원주택지로 적합한 정선토지 모습을 드론으로 천천히 살펴보고 있네요. 토지의 니은자로 도로와 접하고 문화마을 한 블럭 뒤로 자리하는 토지로 앞에 뒤에 옆으로 전원주택이 들어서고 토지에는 잡초가 무성했으나 전부 정리하고 소나무만 남겨놓은 토지로 소나무는 차후에 조경수로 사용하면 정말 좋을 듯 합니다. 이번 영상은 지구 모습 영상으로 남평 들녘과 조양강을 한 번에 살펴볼 수 있는 파노라마 영상으로 주변 모습을 한눈에 살펴볼 수 있는 영상입니다. 이번 영상은 직접 토지를 둘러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 토지는 조양강변 도로에서 한 블럭 안으로 들어와 자리하는 토지로 니은자로 도로와 접하고 본 토지에는 잡초가 많이 자라고 있었으나 전부 정리하고 큰 소나무만 남겨둔 모습을 보이고 있네요. 소나무는 차후에 조경수로 사용하면 정말 좋을 듯 합니다. 정선읍 내에서 승용차로 십 분 거리 북평 면소재지에서 승용차로 오 분 거리로 편의 생활권은 정선읍으로 많은 사람이 시장이나 관공서가 자리하고 있어 정선 읍내로 나오는데 교통도 편리하게 되어 있어요. 우리 토지 앞으로 조양 강변 도로에는 양쪽으로 벚나무를 식재한 지가 오래되어 봄에는 벚꽃이 정말 아름답게 피는 곳으로 많은 사람이 찾는 곳입니다. 본 토지는 오래전에 정선군에서 택지 개발하여 분양이 완료되어 많은 사람이 전원주택과 펜션이 많이 들어서고 있는 곳으로 우리 토지 주변으로도 전원주택이 들어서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네요. 본 토지는 기반시설이 전부 완비되어 바로 건축이 가능한 토지가 되겠네요. 그럼 정리 한번 하겠습니다. 토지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구 단위 계획구역이고 토지의 지목은 대면적은 칠백사십육 점 일 제곱미터 이백이십육 평으로 매매금액은 일억 일백칠십만 원, 평당 가격은 사십오만 원입니다. 상담 문의는 공삼삼 오육삼 사팔일오 정선 삼성 부동산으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답사 설명드리겠습니다.